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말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clears throat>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clears throat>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매일 성경 전체의 제목은 다스리는가 다스림 받는가입니다. 일 절에서 구 절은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 그리고 십 절에서 십삼 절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함, 이렇게 소제목을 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에는 주인과 청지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가 그 부자의 재산, 소유를 낭비한다라는 소문이 주인의 귀에 들렸습니다. 그러자 그 주인은 그 청지기의 상황을 살펴본 후에 그에게 해고 통보를 하고 그동안 해왔던 모든 장부들을 정리하라고, 그리고 난 다음에 떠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게 된 그 청지기는 혼자 생각하기를, 이제 내가 무엇을 할까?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땅을 파고 농사를 지을 힘도 없고, 그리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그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자신의 상황이 진퇴양난의 어려운 처지에 이르게 되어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뭔가 묘수를 생각해냈는데, 그 묘수가 뭐냐 하면은 자기가 이 직장을 그만두고 난 뒤에도 자신을 초대해 줄 그런 친구를 사귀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떻게 사귀었는가 하면은 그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한 명씩 한 명씩 불러가지고 그 빚을 탕감해 준 겁니다. 자기 돈도 아니면서 기름 백 말 빚진 자는 오십 말 빚진 것으로 그 빚을 탕감해 주고, 밀 백 석 빚진 자는 밀 팔십 석으로 탕감해 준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불법이요 죄악입니다. 아무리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마무리하고 그 집을 떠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마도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만 이 주인이 이 청지기에게 그렇게 악독하게 행동한 것은 아닐 텐데, 만약 그런 행동을 했다 할지라도 정말 정직한 청지기라면 정직하게 장부를 잘 정리하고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이 마땅한데, 이 청지기는 오히려 그 주인의 어떤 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탕감해 주면서 사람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그 일을 마무리하려고 했다. 참 어떻게 보면은 어처구니 없는 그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청지기보다 더 놀라운 반응이 주인의 반응입니다. 팔 절에 보시면 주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이 청지기가 그 일을 지혜 있게 했다라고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주인 입장에서 보면은 내 재산을 이 청지기가 마음대로 그냥 다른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어 가지고 재산을 상당 부분 줄어들게 만들었는데, 그 청지기를 보면서 지혜롭게 행했다, 이런 평가를 한다는 것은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가? 이 비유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 청지기의 행동은 어떻게 보나 분명히 죄와 잘못이라는 사실이고, 우리는 절대로 이 청지기처럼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직장 생활 중이든지 아니면 교회의 재정을 관리하는 사람이든지 또 사용하는 사람이든지 간에 내 돈이 아닌 것에 관해서 내가 마음대로 함부로 부정적인 방법으로 사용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것은 죄입니다. 오늘의 이 이야기는 그저 교훈을 주기 위한 하나의 완벽하지 않은 비유일 뿐이지, 이 이야기 그대로 주인의 돈을 횡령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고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람들에게 어떤 대가를 받으려고 하는 그런 행동은 절대로 용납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돈이나 삶에 있어서 정직하고 공정해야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은 전제로 하고, 두 번째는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것. 조금 전에 불의한 것은 불의한 것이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교훈이 뜻이 아니다라는 거 말씀드렸고, 이제는 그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이 교훈을 마음 새길, 마음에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재물은 누구에게 있든지 간에 중립적인 것입니다. 재물이 많거나 적다고 해서 그것을 선하다 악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고, 그냥 재물은 말 그대로 도구입니다. 그 재물로 무언가를 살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조금 의미를 확대하면 유한한 도구인, 중립적인 도구인 재물로 무한하고 영원하고 참된 가치로운 것들을 사야 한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안한 것이 친구이고, 다르게는 사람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참된 가치를 추구하며 그 재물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재물이나 어떤 기회가 주어졌을 때, 혹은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능력, 은사, 달란트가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도구로 잘 사용해서 사람을 얻고 사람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나라에 어울리는 가치를 추구하는데 그것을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그것에 있어서 아주 극단적인 변화를 보인 사람이 바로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어떤 의미에서는 가장 귀한 사람, 가치 이런 것들을 다 포기하고 그런 것들을 남용해서 돈을 버는데 다 사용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목적과 도구가 바뀐 것이고 그 방법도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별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삭개오는 자신이 그동안 모아왔던 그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기로 결단을 하고, 그리고 불의한 방법으로 얻은 것은 네 배로 되갚아 주겠다라고 그렇게 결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난 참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예전에는 그저 도구에 지나지 않았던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피해자들, 그런 사람들에게 자신이 추구해왔던 그 돈을 상당 부분 그저 혹은 그에 합당한 배만큼 돌려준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것 그 자체만 귀한 것이 아니고 자신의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뀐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삭개오와 같은 결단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목적은 무엇이고 우리가 도구를 어떻게 잘 사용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칭찬을, 이 주인의 칭찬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더 지혜롭다. 이 말을 쉽게 말하면 뭐냐? 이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를 추구합니다. 예를 들면 돈이나 권력이나 쾌락이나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치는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방향은 잘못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향을 좀 빼놓고 생각해 보면은 이 세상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정말로 치열하고 성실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물론 모두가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우리가 주목해야 하고 봐야 될 특별한 사람들, 중요한 사람들을 보면 이 세상의 것을 얻기 위하여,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목표하는 돈을 얻기 위하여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밤늦게까지 일을, 일을 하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자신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어떤 자기가 원하는 목표 지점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떤 나라나 세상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 온갖 노력과 헌신을 다 바치는 그런 모습을 보고, 한편 우리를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한다. 한 영혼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원한 가치에 잇대어 살아간다. 어떤 의미에서는 방향이나 명분은 참 그럴싸한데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참 허술하고 불성실하고 열정을 볼 수 없는 미지근한 모습이 아닌가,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세상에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 그분들의 모습을 본받아야 할 부분도 참 많이 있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영원한 가치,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며 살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하는 과정에서도 지혜롭게, 신실하게, 성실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십 절에 보시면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되면 큰 것에도 충성된다. 반대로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사람은 지극히 큰 것에도 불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당연한 것은 작은 것에 불의한 사람에게 큰 것을 맡길 수가 없다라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 아주 처음에는 아주 밑바닥에서 시작하는 어떤 주인공이 사람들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지점에서 아주 특별한 모습을 보입니다. 예를 들면 길을 가다가 참 아주 보잘것없는 사람이 당한 어려움을 볼 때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냥 쑥 지나치는데 <clears throat> 이 주인공이 참 보잘것없는 사람, 내가 도와준다고 해서 나에게 아무런 유익을 돌려줄 수 없는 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고 그 사람을 도와주는 이 장면을 자기가 취직하려고 하는 그 기업의 회장님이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특별히 여겨가지고 중요한 직책을 맡기고 뭐 이렇게 드라마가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많은 시청자들이 감동을 받고 통쾌함을 느낍니다. 근데 문제는 저나 그 시청자들 중에 상당 부분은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하는 모습을 보면서는 감동을 받지만 우리의 현실 속에서는 그런 어려운 사람들이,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당한 그런 것들을 보면서도 우리도 대다수의 사람처럼 그냥 지나쳐 버릴 때가 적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감동적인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는 아주 작은 일, 표현상으로 좀 애매한 표현이지만 아주 작은 사람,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하는 그런 행동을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아주 작은 일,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일, 그거 성공한다고 해서 대단하게 보이지도 않는 일, 그러나 하나님의 일이라면 작은 일에 신실하게 감당하고, 그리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실제로는 보잘것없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죠. 그러나 세상적 가치로 봤을 때는 보잘것없어 보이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우리가 충성된 모습, 신실한 모습, 친절한 모습을 보인다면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귀하게 더 중요한 하나님의 일에 사용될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사람의 눈을, 사람의 칭찬을 바라볼 것인가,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칭찬을 바라볼 것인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그리고 재물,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을 동시에 주목하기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지극히 작은 것, 그리고 지극히 작은 사람들에게도 더욱더 신실한 모습을 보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극히 작은 일에도 충성할 수 있는, 지극히 작은 사람에게도 신실하고 친절하게 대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불의를 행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재물, 시간, 능력, 기회 이런 것들을 잘 선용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귀하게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